세무기장을 하는 것의 장점은 든든한 조력자를 매우 저렴한 비용으로 언제든 활용해서 문제점을 해소할 수 있고 또 사업을 하는데 안정적인 성장을 할 수 있도록 리스크를 관리해 드리는 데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절세미녀 김희연 회계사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세무기장을 하지 않으면 어떤 일이 발생하는지, 그리고 세무기장을 꼭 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었는데요. 아무래도 수수료를 내고 기장을 맡기다 보니까 세무기장을 맡기면 어떤 걸 해주는지 정도는 잘 알고 계셔야 되겠죠? 그래서 오늘은 세무기장을 맡길 때 어떤 업무를 위임할 수 있는지, 그리고 기장료의 조정료라는 것도 있던데 이건 무엇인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세무기장 계약을 체결하게 되면 세무기장료라는 것을 매달 납부를 하고 1년에 한 번 법인세나 종합소득세 신고를 진행하게 되면 조정료를 또 납부를 하시게 됩니다. 보통 개인 기장료는 10만원 정도이고요. 법인 기장료는 15만원입니다. 물론 부가세는 별도로 부과가 되고 매출액이나 복잡도에 따라서 기장료 금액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1년에 한 번 종합소득세 신고할 때 그리고 법인세 신고할 때 부과되는 조정료는 개인의 경우에는 저희 같은 경우 최저 35만원부터 시작을 하고요. 법인은 50만원부터 진행이 됩니다. 이것 또한 매출액이나 자산 규모나 이런 것들에 따라서 일정 비율에 의거해 보수 금액이 달라지게 되고요. 자, 그럼 기장료는 뭐고 1년에 한 번씩 내야 되는 조정료는 뭔지 본격적으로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장료는요, 월 10만원 정도 되고 여기에는 월별로 발생하는 다양한 서비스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원래 기장료의 의미는 매달 발생하는 수입과 비용에 대해서 복식부기 방식으로 장부를 작성하고 재무제표를 만드는 거에 대해서 청구를 하는 비용인데요. 최근에는 세무업계 경쟁이 워낙 치열한 데다가 여러 가지 업무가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어서 다양한 서비스가 포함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통 기장 업무에 포함된 서비스에는 장부 기장은 물론이고 분기별 혹은 반기별로 부가세 신고를 진행을 하게 되고요. 면세사업자의 경우에는 면세사업자 현황 신고라고 하는 업무를 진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매달 급여를 지급할 때 신고해야 되는 원천세라고 불리우는 인건비 신고, 그리고 4대 보험 업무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히 직원이 생기면 거의 저희 같은 세무대리인에게 세무기장 업무를 의뢰할 수밖에 없는데요. 인건비 부분이 워낙 복잡하고 유기적으로 다양한 분야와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한 명의 직원을 채용해서 급여 신고를 한다라고 하게 되면 원칙적으로 저희 세무대리인의 업무는 원천세라는 세금 신고와 관련된 지급명세서를 제출하는 건데, 지급명세서도 반기와 연간 지급명세서 기한이 각각 있고 4대 보험 업무의 경우에도 취득, 상실, 보수총액 신고, 피부양자 등록, 이직확인서 제출 등 다양한 업무가 있어요. 그리고 공단별로도 또 다르게 진행되는 경우가 있어서 굉장히 복잡합니다. 따라서 직원이 생기는 순간 이런 사항들을 일일이 챙기기보다는 10만 원이라는 저렴한 비용으로 저희에게 외주를 맡기고 사업주분들은 사업에 집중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또 이 직원을 신고하는 방법이 4대 보험자로 신고하는 방법, 일용직으로 신고하는 방법, 또 프리랜서로 신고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각각의 장단점이나 각 방법별로 사업주에게 발생할 비용이나 리스크 등을 안내해서 전략적으로 직원을 채용하실 수 있도록 상담을 도와드립니다.
이것뿐만 아니라 최초 사업자 등록을 하는 경우에는 이것을 대행해서 사업자 등록증을 발급을 해드리고요. 세액 감면이나 또 각종 세액공제를 받으실 수 있도록 업종과 지역 그리고 직원 채용 등에 있어서 전략을 고안해서 안내를 드립니다. 세무적으로 위험한 부분이 있다면 이 부분도 미리 안내를 해서 문제가 없도록 예방을 하는 것은 물론입니다. 또 매년 3분기가 끝나면 4분기 정도에는 미리 세액을 예측해서 세금을 준비하실 수 있도록 하고 있고요. 미리 비용을 만들 수 있다면 대안을 세워서 세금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검토를 함께 도와드립니다. 이 외에도 그때그때 대표님께서 궁금한 세무 업무가 있다면 문의사항에 대해서 저희가 응대를 해서 최대한 답변을 드릴 뿐만 아니라 각종 금융 업무나 정부 보조금 등과 관련된 업무를 할 때 필수 서류에 해당되는 민원증명 서류 제출 이런 것들을 도와드리게 됩니다. 만약에 법인이라면 이 통장 내역을 입력하는 업무가 추가가 되는데요. 통장 거래 내역과 각종 증빙들이 일치하는지 이것을 대사하고 확인하는 절차를 진행해서 더욱더 정확한 결산이 될 수 있도록, 그리고 세무적인 리스크를 줄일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금계산서 발행이 필요하신 경우에는 내용 건수가 많지 않은 경우에는 해당 내역들을 취합해서 정해진 날짜에 일괄 발행 대행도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세무기장을 하는 것의 장점은 든든한 조력자를 매우 저렴한 비용으로 언제든 활용해서 문의점을 해소할 수 있고 또 사업을 하는데 안정적인 성장을 할 수 있도록 리스크를 관리해 드리는 데 있습니다. 정말 다양한 업무가 진행이 되죠. 자, 그럼 기장료 외에 1년에 한 번 부과되는 조정료라고 하는 건 왜 발생이 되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조정료는 1년에 한 번씩 개인 사업자는 5월달 종합소득세 신고를 할 때 발생을 하고 법인 사업자는 3월달에 법인세 신고를 할 때 발생하게 됩니다. 조정료가 발생하는 이유는 회계 기준에 따라서 작성한 이 회계 장부를 통해서 재무제표를 산출하고 회계상 작성된 재무제표와 세법상의 차이를 조정하는 세무조정을 통해서 세금 산출을 하는 서비스가 포함되기 때문입니다. 이때 세무조정 계산서라고 하는 별도의 서류가 첨부가 되고요. 이 조정 절차에 인증한 세무대리인으로서 저희 이름이 들어가고 나중에 문제가 생기면 세무대리인이 함께 책임을 지는 구조이기 때문에 청구되는 보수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개인 사업자 중에서 성실신고 확인 대상 사업자의 경우에는요, 6월 달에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거든요. 이때 성실신고 확인 보수가 기본 200만 원 정도 보통 추가가 돼요. 이거는 추가적으로 성실신고 확인서라는 서류 제출을 통해서 세무대리인에게 더욱더 엄중한 책임을 가하고 있기 때문에 추가되는 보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성실신고 확인서를 제출하지 않으면 가산세가 부과되기 때문에 세무조사 대상으로 선정될 수 있어요. 그래서 매출액이 일정 금액을 넘어가는 개인사업자분들은 반드시 이 서류를 제출하셔야 됩니다. 기장대행은 주로 인건비 신고, 세금 신고 기한에 대한 누락 방지, 그리고 세무 리스크를 사전에 예방하고 궁금한 사항들을 즉각 해결하고자 하는 분들이 의뢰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세무기장은 소통이 핵심인데요. 따라서 믿고 맡길 수 있는 전문가가 있는지 꼭 확인을 하셔야 돼요.
단순히 비용이 저렴하다고 해서 선택을 하는 것보다는 담당 세무사가 누구인지도 모르는 곳에 맡기는 위험을 꼭 피하셔야 됩니다. 나아가서 문제가 발생했을 때 이를 적극적으로 해결하고 방어해 줄 수 있는 신뢰할 만한 전문가인지 검증된 곳에 맡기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세무기장은 단순한 서비스가 아니라 사업의 중요한 파트너로서 역할을 수행한다는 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저희 디자인택스는 13년간 세금 신고 경험을 바탕으로 고객님의 상황에 맞는 최적의 절세 전략을 제시해드리고 있습니다. 세무기장과 관련해서 문의사항이 있으실 경우 아래 고정 댓글에 남겨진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링크로 연락주세요. 오늘 영상이 세금에 대한 여러분들의 고민 해결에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지금까지 세금 전문 회계사 디자인택스 대표 김희연 회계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